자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컨텐츠는 외계인성이라고 하는 컨텐츠인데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습니다. 제가 이제 이거 두 번째라서 저도 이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외계인 행성 탐험 대탐험 노잼 크리퍼 블록 깨기 금지, 에디터 금지. 100년에 단 한 번 하늘 위 미지의 행성이 지구와 제일 가까웠는지 시기가 있다. 그 행성은 그럴 때마다 커다란 축제를 여는데 선택된 단 한 지구인이 올라갈 수도 있다 한다. 그런데 오늘따라 뭔가 심상치 않았다. 비정상적으로 가까워져 부상자가 발생하고 평소 하지도 않았던 실수도 저질렀다. 그런데 운 좋게 우리 집과 가깝게 위치해 있다. 한번 나가보자. 아, 그래서 만들었네. 뭐 여기 있는 건 뭐 거의 필요 없으니까 버리면 되는데. 횃불은 갖고 가야지. 어? 저길 봐봐. 진짜 그 행성 저렇게 가까이 온 건 처음이야. 이번엔 뽑힌 축제를 갈 지구인은 누굴까? 설마 내가? 저기 구름 포탈인가? 말로만 듣던? 안녕하세요. 정말 운이 운조 의식에 저희 마을로 오게 되었네요. 저희 마을에 좀 다급히 와주시겠어요? 이상하다. 축제인데 표정이 이상하잖아. 일단 가보자. 구름 포탈을 타고 이 미지의 행성을 도착하라. 저긴가 보다. 여기가 행성이야.
미지의 여인. 절 조심하세요. 조심히 따라오세요. 꿀꺽. 뭐지? 계속 계속 올라오나? 다 온 것 같다. 아, 이곳은 미지의 행성 축제 현장화.